오, 아, 앞을 가야지, 앞을! 사고, 위반, 전방주시 태만이 문제. 이제 앞만 보고 달리십시오. 속도, 길 안내, 주의운전 안내가 전면 유리에 쫙! 고개 돌리고 숙일 필요 없으니까 사고 위험 누, 안전운전 오케이. 이천이십이 년 최신 신상품 네비로 앞만봐.
고가 차량에서나 누리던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제 내 차에서도 누려보세요. 눈앞 유리에 차량 속도 나오죠. 과속 안내, 스쿨존 안내 등과 같은 주의운전 표시되죠. 그뿐인가요? 스마트폰 내비와 연동하면 실시간 길 안내까지 운전자 눈앞에서 선명하게.
보기 쉽고 직관적인 유아이, 고휘도 엘이디 기술로 선명하게, 낮에도 밤에도 자동 밝기 조절로 또렷하게. 계기판 보랴 내비 보랴 더 이상 고개 숙이고 돌리지 마십시오. 나도 모르게 날아온 속도 위반 딱지 때문에 속상해하지도 마십시오. 속도 안내, 과속 안내, 구간 단속 안내, 어린이 보호구역 안내. 눈으로 한 번, 소리로 또 한 번. 목적지만 지정하면 티맵 기반 실시간 길 안내까지, 좌회전, 우회전, 유턴까지 똑똑하게. 남녀노소 누구나 초간단 설치. 양방향 블루투스라 연결도 자동으로 빠르게, 기능도 더. 때마다 해야 하는 귀찮은 업그레이드, 비용 발생까지 네비로 앞만 봐는 최신 버전 자동 무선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평생 제공. 비용까지 평생 무료. 설계부터 제조까지 믿을 수 있는 Made in Korea 네비로 앞만 봐. 한 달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내 차의 가치가 쑥쑥, 안전운전 쑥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교통사망사고 칠십 퍼센트 운전 중 딴지, 휴대전화 디엠비 금물. 내비 보고 있는데 전화라도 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휴대폰 통화 중에도 음악을 들을 때에도 운행에 필요한 정보는 눈앞 유리에 정확하게.
어머, 어머, 속도 길 안내 정말 다 나오네.
첫째, 바로 앞 유리에 투영되는 전면 유리 반사 방식. 속도 안내, 과속 안내, 구간 단속 안내, 어린이 보호구역 안내. 눈으로 한 번, 소리로 또 한 번. 스마트폰 내비와의 연동으로 목적지만 지정하면 티맵 기반 실시간 길 안내까지. 고개 돌리고 숙일 필요 없으니까 사고 위험 두, 안전운전 오케이. 둘째, 독보적 발명 특허 기술로 설계된 백 퍼센트 Made in Korea. 보기 쉽고 직관적인 유아이, 고휘도 엘이디 기술로 선명하게, 낮에도 밤에도 자동 밝기 조절로 또렷하게.
셋째, 남녀노소 누구나 초간단 설치. 전원 연결하고 앱만 실행하면 끝! 양방향 블루투스라 연결도 자동으로 빠르게, 기능도 더! 최신 버전 자동 무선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평생 제공, 비용까지 평생 무료. 이천이십이 년 최신 신상품 네비로 앞만봐. 본체, 전원 케이블, 반사 필름, 젤 패드, 이 모두가 초특가 한 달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내 차의 가치가 쑥쑥, 안전운전 쑥쑥. 잠깐! 네비로 앞만봐 한 달 무료 체험 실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